안녕하십니까, 유아트입니다. 더트레이딩 채널을 시작한 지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때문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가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의 감사의 의미로 초대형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대형 프로젝트의 주인공이신 서희파드 선생님 모시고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더입니다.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년이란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예.
뭐 초대형 프로젝트는 아닌데 직접 트레이더 분들을 찾아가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
주로 제가 많이 나갔었는데 이번에 서희파드 선생님이 직접 찾아가신다고요?
네네.
자, 우리 멀리 계신 구독자 회원분들도 계실 거고 해외에 계신 구독자 회원분들도 계실 건데 뭐 멀리 신청하신 분들도 상관없습니까?
해외는 좀 곤란하지 않을까요? <laughs>
예, <laughs> 해외는 곤란.
해외는 곤란한데 국내는
제주도까지는 가능하다.
제주도는 뭐 비행기 타면 금방이니까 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부산? 예. 신청자가 부산에 있나?
유아트 강사님하고 저하고 이제 둘이 가서 이제 솔루션을 제공할 건데요.
예.
제가 이제 어려웠던 시절, 슬럼프를 겪고 있을 때 그때 어떻게 뭐 극복했는지 그런 걸 중점으로, 또 어떻게 해야 수익을 나는지, 어떻게 해야지 또 좀 더 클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혼자 혈을 뚫기 위해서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고수분들이 찾아가서 뒤에서 보면 그 막혀있는 혈 부분이 보입니다. 그 부분을 살짝만 터치를 해줘도 혈이 완전히 뚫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주식 방향성을 조금 잃어버렸다. 그리고 계좌가 정체가 되어 있다. 강의 배운 대로 잘 되지 않고 있다. 이러신 분들 특히 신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파더 선생님이 직접 뚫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뚫어. 그리고 단순한 뭐 하나를 빼먹었기 때문에 계속 정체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잡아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늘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요. 방향이 맞다면 언젠가는 분명히 목표에 도달합니다. 그 방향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더
하트!
지금 만나러 갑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파드 하트, 파드
하트!
앤 하트, 아, 파드 하트.
크로스!
<laughs>